이렇게 찍는 영상마다 올라가는 시간을 예측해낼 수가 있을까요? 밤 11시부터 파월 의장 연설부터 시장은 오르게 된다. 요걸 14시간 전부터 언급을 했던 영상입니다. 토요일, 일요일 이틀 동안 여러분들한테 기회는 또 찾아와 있다. 시장은 어떤 종목이 어느 가격으로 어떻게 올라가게 됩니다. 이런 말씀을 드리고 11시에 드디어 파월 연설이 시작이 된 뒤 그 이후 시장은 상승을 하게 됐었습니다. 예, 앞으로 더 갈 겁니다. 다시금 1억 돌파, 1억 2천 돌파하면서 이 시장은 불장으로 들어가게 되고요. 그리고 이게 오를 수 있는 배경에 드디어 금리 인하를 시사를 하게 됐어요. 정책을 바꿀 때가 됐다. 인플레를 잡은 게 맞다. 이 말 한마디에 비트 3% 4%씩 쏘았습니다. 그리고 호재 소멸이라고 보일 수 있듯이 상승분을 다시금 반납을 했다가 30분 안에 상승이 또 나오게 됐고요. 아침 8시쯤 보니까 시장은 비트가 5.6%를 쐈어요. 그리고 정말 재밌는 게 리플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올라간다라고 말한 테마가 존재합니다. 얘네 앞으로 이번 일요일 그리고 내일, 내일 모레 다음 주 내내 올라가게 될 거니까 오늘 영상 정말 집중해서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이거 무조건 누르고 들으세요. 눌러 놓으시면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큰 도움 될 겁니다. 도지코인 오른다고 30분 봉상에서 티나게 대놓고 올라가게 된다고, 아, 한 여점부터 여기까지 이거를 왜 놓쳤을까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. 여러분, 여러분 이게 누굽니까? 이게 이렇게 말한 사람이 누구였어요? 올라가기 직전부터 이틀 전에. 에? 갈코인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뭐 아린이가 커서 아빠 코인 뭐 샀어? 라고 할 때 아빠는 도지코인 143원부터 잡았어. 아빠는 이런 사람이야. 여러분 역시 우리 아빠 최고야 라고 말하게 되는 그 순간 바로 찾아오게 됩니다. 네, 그쵸. 여러분 구독 눌러야 돼요, 안 눌러야 돼요? 이 도지코인이라 할지 몰라도, 아무리 밈코인이라 할지 몰라도 crypto 시장에서 가지는 그 의미성, 그리고 얘의 무게, 그리고 얘의 기대감, 그리고 여기에 들어오는 매수, 호재, 공시, 일정, 차트 모든 게 다 맞아떨어져서 저점을 형성을 했었다. 그래서 우리는 올라갈 수 있는 상승폭을 예측을 할 수 있었다. 놓치는 게 바보다. 놓치면 똥멍청이다. 비트도 그냥 예술적인 차트, 그냥 상승 탁, 도지도 탁 기가 막혀. 리플도 탁, 해외 외신에도 나왔어. 56,000% 상승, 1000달러 한 139만원 정도 되는 돈으로 10억을 넘게 벌었대. 이 코인, 이것도 역시나 밈코인이었어요. 이 밈코인 바로 트론 밈코인이었습니다. 이거는 중국의 리플이라 할 수 있어요. 중국의 리플, 중국의 송금 코인이 트론입니다. 그리고 미국의 송금 코인이 리플이고요. 리플이 가장 사이즈가 크긴 해요. 근데요, 트론의 밈코인은 바로 1000달러가 75만 달러, 한 139만 원이 10억 4천이 됐다. 근데 제가 이 말을 하는 그 이유는 바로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. 보신 분들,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구독, 좋아요 누르신 분들 저번에 말하신 트론 밈코인 자기는 못 샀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. 그럼 이번에야말로 놓치면 안 될 그 기회로서 작용할 겁니다. 나라고 56만 프로 갈 줄 알았겠습니까? 영상에서는 800% 외쳤죠. 근데 800%가 아니라 56만 프로라서 이번에 한 번 더 저는 과감하게 850% 보겠습니다. 이번에 또 뭐 10,000% 올라가도 어쩔 수가 없어요. 바로 가려놓은 얘랑요, 얘는요. 앞으로 밈코인의 대장자리가 바뀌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이 코인 두 가지는 구독, 좋아요 누르신 분들한테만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제 개인 번호 오픈할게요. 010-6681-2441. 구독, 좋아요 누른 사람들 저한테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서 보내놓으세요. 이거 좀 크게 띄워볼까요? 010-6681-2441. 저번이랑 제 번호 그대로 동일합니다. 그리고 100% 무료로 들어오는 문자 딱 구독 두 글자만 보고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. 010-6681-2441. 이거는 그냥 저장을 해두세요. 이거를 가려놓은 이유가 다 있죠. 지금 바로 미디어에서 언급을 했다가 그냥 이게 다 퍼져나가고 제 정보를 가서 퍼다 나르고 또 이렇게 똑같이 복제해서 영상을 찍어버리는 나쁜 업자들이 있을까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도지코인, 시바이누, 봉크, 페페, 그 다음 이순위, 그 다음 얘까지. 자, 여러분들 시바이누 이것도 도지코인 말씀드릴 때 바로 말씀을 드렸어야 하는데 400을 투자해서 1조를 번 사람, 400 들어가서 17억 번 사람, 900 들어가서 7조 원의 거부가 된 사람, 이거 한국 사람이었어요. 페페코인 3주 동안에 5만 배 뛴 밈코인 페페코인, 작년에 뉴스에 도배가 됐던 내용이죠. 3주 동안에 5만 배라면 10,000원 샀다면 그거는 5억입니다. 2만원 샀다면요 그거는 10억이에요. 이게 바로 3주 동안에 일어나는 그 기적 5만 배의 상승입니다. 그런데 우리한테 그저께도 찾아왔었어. 바로 손오공 밈코인 56만 프로 상승. 800% 갈 줄 알았던 그 코인이 결국에 저만큼 올랐다. 그러면은 이번에야말로 한 번 더 놓치지 말아야 될 그 가장 메이저인 밈코인이 뭐가 될지, 이거에 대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볼 겁니다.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또 이렇게 제 채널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서 저거는 이렇게 구독자분들한테 010-6681-2441 제 문자로 저한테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들어오는 것만 보고 알아볼 수 있도록 할 거고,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지금의 적극성인 딱 3초도 안 되는 시간이라면은 요거에 대한 투자가 정말 코인에 대한 투자보다 훨씬 더 메리트가 있고 좀 더 빠르게 본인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, 이렇게 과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제 개인 번호 오픈을 해놓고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면서 들어오는 문자 구독 두 글자 보면서 구독자분을 알아보고 한 분씩 답장치고 있도록 할게요. 이번에 850%를 내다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1000% 올라가도 아쉽지 않게 원리 원칙을 지키며 한 번 더 시드를 모아낼 거예요. 그리고 이번 불장이 찾아올 때 제대로 즐길 겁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억만장자, 조만장자 본인이 되지 말라는 법이 없다는 거 지금 이 영상에서부터 증명을 하게 될 거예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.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얼른 알아보고 있도록 할게요. 자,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